번호표를 받고 대기하는 사람들. 주말 동안 처리하지 못한 업무를 해결하러 온 시민부터 추석 선물을 부치러 온 발길까지 오전부터 우체국이 북적입니다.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 여파로 멈췄던 우체국 금융서비스가 28일 밤 9시부터 재개됐습니다. 현재 우체국 체크카드 결제와 인터넷 뱅킹, ATM 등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우편 서비스도 상당 부분 복구됐습니다. 우체국 창구 방문을 통한 우편물 접수와 인터넷 모바일을 통한 일부 서비스, 등기와 소포 배송 현황 조회 등은 정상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우편 서비스는 최근 구축한 시스템이 화재로 피해를 입으면서 일부 시스템 복구에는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우편 서비스는 과거 시스템을 현재 재가동한 것이기 때문에 최근에 서비스를 고도화 일부 업무, 우체국 쇼핑이라든지 미국행 EMS 발송건 같은 경우에는 당분간은 서비스 즉시 제공이 어렵고.
신선식품이나 착불 소포 등도 이용이 어렵습니다. 또 시스템이 안정화될 때까지 일부 지역에는 배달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우정사업본부는 당장 제공이 어려운 서비스도 조만간 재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추석 명절 기간 이용량이 많은 소포와 우편물이 차질 없이 운영되도록 할 계획입니다.